김영삼님 반갑습니다. 자, 1승이란 종목 가지고 계시네요. 3,930원, 비중이 20%, 러시아 전쟁으로 LNG 확보로 인해서 금일, 와, 오늘 들어가셨대요. 손절가랑 목표가 얼마로 해야 할까요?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3,880원이 오늘 종가입니다. 그렇게 되면은 지금 살짝은 손실권에 계신데 전문가님, 이 종목의 차트는 윗꼬리가 좀 많다라는 게 좀 걱정이 되거든요. 단기적으로 본다면 목표가랑 손절 라인 좀 어떻게 보세요?
네, 일단은 단기로 볼 수밖에 없다라는 게 일단 첫 번째. 예, 단기로 봐야 되고요.
네.
뭐 다른 뭐 가스 관련주였으면은 그 테마를 부지런히 타니까 괜찮은데 이제 1승이란 이 종목은 애매해요. 테마 탈 때도 있고 안 탈 때도 있어가지고 지금 테마 탔다고 보여지거든요. 지금은 테마 탔을 때 좀 빠르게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
좋네요.
오늘 그 딱 정확하게 LNG, 뭐 러시아 이런 뉴스 딱 보시고 정확하게 종목 딱 골라가지고 들어가신 거는 굉장히 잘하셨습니다. 잘하신 것 같고요. 그래서 목표가를 잡는다라고 하면은 단기로 봐야 되기 때문에 뭐 단기적으로 뭐 30%, 50%, 70% 이렇게 급등하면은 물론 좋겠죠. 근데 그 정도로 급등할 거면은 제가 지금 목표가 제시해드린 게 의미가 없습니다. 제가 지금 제시해드린 목표가는 그런 급등이 나오지 않고 조금씩 뭐 한 3%, 5% 이것도 물론 급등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뭐 갑자기 상한가라거나 이런 이슈가 아니다라고 하면은 목표가는 한 4,400, 500원 정도로 짧게 전고점 정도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근데 내가 지금 손 쓸 새 없이 갑자기 막 주가 막 VI 걸리면서 급등한다라고 하면은 일단 조금 기다려 보셔도 괜찮아요. 목표가 넘어가도 좀 기다려 보시다가 4,900원 넘어가는 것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손절가를 잡는다. 손절가는 지난번에 3일 동안 지켜줬던 이게 3,700원이에요. 이거를 조금 넉넉하게 보면 3,600원은 지난번 급등하고 나서 한 번도 안 깼거든요. 3,600원을 깨게 되면은 지금 김영삼님 포함해서 다른 투자자분들도 아, 이 종목 안 될라나 보다 실망하면서 던지기 시작할 겁니다. 그래서 그때는 같이 나오셔야 돼요. 그분들 나가고 아, 나중에 다시 올 건데 왜 너네 먼저 나가냐 하실 게 아니고 남들 나갈 때 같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손절가는 3,600원 정도로 보고 대응을 해보시면 뭐 단기에 충분히 괜찮을 거고, 저는 또 개인적인 의견 더 드린다고 하면은 손절보다는 그래도 목표가 조금 더 확률 높지 않을까라는 긍정적인 말씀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저는 좀 더 걱정을 했는데 오히려 목표가를 좀 더 비중을 좀 줄여서 잘 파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수익이 왠지 날 것 같다라는 이야기로 해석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수익 극대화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